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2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6장 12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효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우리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회복과 은혜에 관한 말씀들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clears throat> 출애굽기 16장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잘 알고 계실 수도 있는 만나와 메추라기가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진 그 내용의 말씀입니다. 요즘 가끔 이제 릴스 있잖아요. 이렇게 릴스 쇼츠 이렇게 짧은 1분 안쪽에 동영상들이 올라와 있는 걸 가끔 보는데 요새 이 옛날 영화 중에 태극기 휘날리며라는 영화가 있죠. 그 영화를 짧게 편집한 영상들이 가끔 보이더라고요. 우리나라가 20세기 들어서 굉장히 가난한 나라였었죠. 20세기 초기에는 막 조선 말기에 무슨 일본의 침략도 받고 식민 지배도 받게 되고 또 해방이 되고서는 곧바로 6.25 전쟁이 일어나면서 아주 국토가 굉장히 많이 망가지기도 하고요. 제가 그래서 어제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6.25 전쟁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에 이제 남북한 합쳐서 1,900만 명 정도의 피해자가 발생했다고 해요. 정말 셀 수 없는 숫자인데요. 이렇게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피해를 볼 만큼 굉장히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어려운 것뿐만 아니라 가난했고요. 힘든 시기들을 이렇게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냥 가난하다, 아 우리나라 좀 가난해 정도의 나라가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손가락을 셀 만큼 그렇게 가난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때 일어난 일 중에 하나가 이제 전쟁 고아들을 미국에 입양 보내는 일들이 많이 일어났다고 해요. 그때 이제 한국은 누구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이 먹을 게 없었고 모든 사람이 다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그 와중에 연고가 없고 또 부모님이 없던 이 고아들이 우리나라에서 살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었겠죠. 먹을 것도 없었을 거고 그 고아를 옆에서 지켜 보호해 줄 사람도 없었을 거고 지금처럼 복지 같은 건 당연히 없었을 테니까 고아원이라든지 이런 게 없었고 그냥 그 아이들은 거지가 되거나 아니면 점점 점점 굶어 죽는 그런 상황밖에 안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온 그 우리나라의 뭐랄까요, 이렇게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미국에서 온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고아들을, 어린 아이들을 이제 살 수 없어진 그런 친구들을 미국에다가 이제 입양을 보내는 그런 프로젝트들을 했다고 해요. 물론 이 일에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안 좋은 부분들도 있었다고 해요. 이렇게 입양 간 그 부모님이 좀 이상한 사람이었다든지 사랑을 안 주고 이제 뭐 학대하는 사람이었다든지 그런 부작용들도 있었지만 이제 좀 괜찮은 제대로 된 집에 입양을 간 친구들은 그 친구들이 우리나라에 그냥 살았다면 아마 살아남기 어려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이었지만 가서는 사랑을 받기도 하고 먹을 음식도 받고 입을 옷도 입고 또 잘 집도 생기게 되면서 물론 안타까운 사연이겠지만 그래도 잘 컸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어떤 신학자들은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도 이런 입양의 관계를 예로 들어서 설명하기도 합니다. 죄에 빠져서 악한 행실, 어떤 악한 마음 때문에 죽어갈 수밖에 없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심으로 인해서 그 모든 아픔과 어려움과 죽어가는 그 마음들을 회복시키시는 또 살리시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신다. 마찬가지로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죄를 짓고 무너지게 될지라도 계속 살리시고 계속 도우시고 계속 이 죄 지은 사람들이 회개하게 만드시는 그 놀라운 일들이 바로 이런 일들이다. 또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죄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그 보혈의 피의 능력으로 우리를 회복해 하시고 정케 하시고 그 죄를 사하시게 만든 것도 이것 때문이다. 같은 이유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이 근거로 되는 말씀들을 보면 그 중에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에베소서 1장 말씀 중에 에베소서 1장 4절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으시면서부터 아니면 또 그 전부터 우리를 위해 계획해 놓으셨던 게 있다는 거죠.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게 만드시려고 그것을 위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자녀가 되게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에베소서에 나온 사도 바울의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드리려는 이 내용의 주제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창세 전부터 준비해 놓으시고 계획해 놓으신 그 놀라운 일들 중에 하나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녀 삼고 싶어 하신다는 겁니다. 자녀 삼으셔서 그냥 두시는 게 아니라 흠이 없고 거룩하게 만드신다라고 하셨어요. 흠이 없다는 건 다른 말로 바꿔보면 죄를 짓지 않도록, 죄가 없도록 만드시는 거고, 거룩한 것도 마찬가지지요. 그래서 우리가 죄에서 돌이켜서 이젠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로서 그렇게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뭐겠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실 거란 말씀입니다. 우리가 악한 것에 빠져나가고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실 거란 그런 이야기입니다. 같은 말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그래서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지 않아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회복하심 같은 게 없다고 느끼는 그런 삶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하나님께서 키우시는 하나님의 그 자녀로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던, 그냥 무너져갈 수밖에 없던 그런 삶에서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그런 삶으로, 하나님이 아버지 되는 삶으로 바뀌어 간다는 거죠. 마치 그 옛날 6.25 그 시절에 한국에는 먹을 것도 없고 노동력도 없어서 죽어갈 수밖에 없던 그 불쌍한 아이들이 강대국에 입양되면서 어떻게든 먹고 살 그런 방법을 마련해 가게 된 것처럼, 우리는 죽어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살핌 속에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인 출애굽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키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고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앞쪽을부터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리고 제가 몇 번 설교했다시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구해내셔서 탈출을 시킵니다. 그 내용이 이제 출애굽기에 나오는 내용들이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타깝게도 순순히 그냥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냥 순순히 하나님께 찬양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불평할 것들을 불평해 가고요. 차라리 계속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하는 게 더 나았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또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 말고 송아지에 대고 예배하기도 합니다. 그 중에 오늘 나온 백성들의 불만은 먹을 것에 관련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이집트에서 나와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홍해를 건너서 이제 이집트 군대의 위협에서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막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또 찬양을 해요. 그리고 나서 딱 사흘 정도가 지났다고 해요. 사흘 정도가 지났는데 먹을 물이 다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광야잖아요. 사막이잖아요. 먹을 것을, 마실 물을 구하기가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지나가다가 마라라는 곳에 도착을 했어요. 마라라는 곳에 도착을 했는데 물이 있기는 있는데 문제는 이 물이 쓴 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을 먹어봤는데 먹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 쓴 물을 먹을 수 있는 물로 바꾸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물을 먹게 됩니다. 그 감사하면서 이제 또 길을 떠나죠. 엘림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우물이 12개나 있고 종려나무가 70그루나 있는 그런 오아시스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충분히 먹을 게 있겠죠. 그리고 강한 햇빛에서 피할 수 있는 나무도 있으니 그 그늘에서 충분히 쉴 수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먹을 게 없고 마실 물이 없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차근차근 잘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고 했죠? 계속 불평불만을 했다고 했죠. 또 며칠이 지났습니다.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다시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출애굽기 오늘 읽은 말씀 16장 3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아니, 먹을 것도 없으면서 우리를 왜 데리고 나왔냐? 차라리 거기서 노예 생활하면서 고기 먹었던 그 세월이 훨씬 좋다 라는 불만을 또 터뜨리고 있는 겁니다.
차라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이시지. 그렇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지금이 죽는 것보다 못하다. 그런 불만을 하고 있는 거죠. 그때 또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해결책을 하나 주십니다. 오늘 말씀 본문에서 읽은 말씀인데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시는 그런 해결책입니다. 저녁 식사를 해야 될 때가 오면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메추라기는 우리가 보통 이제 메추리알 우리 많이 먹잖아요. 그 메추리가 이 메추라기랑 같은 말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메추리 알에서 나오는 새죠. 그 닭보다는 좀 작은데 우리나라에선 잘 먹지는 않지만 이제 외국 나가면 많이들 먹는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고기였어요. 또 만나를 내려주셨죠. 이 만나는 우리가 정확한 정체를 이렇게 유추해낼 수는 없지만 여기 말씀에 나온 거 보면 어떤 씨앗과 비슷한 생김새를 가지고 있고 뭐 꿀 섞은 과자 같은 맛이 난다. 그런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면 어떤 식물성의 어떤 거라고 알 수가 있겠고, 뭐 아니면 탄수화물 같은 뭐 떡이나 과자나 이렇게 우리가 주식으로 먹을 만한 그런 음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해봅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이 음식들을 주시는데 이 광야에 출발하는 시기잖아요. 그리고 광야를 떠돌고 떠돌고 떠돌다가 가나안 땅에 입성해서 거기서 첫 식사를 하게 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서는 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부족함 없이 이렇게 매일매일 계속해서 부어 주십니다. 저희는 이 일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양육하기를 시작하셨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부모의 역할이 뭔가요? 어린 아이를 보는 부모의 역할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그 아이를 먹이는 역할이 있고요. 그 아이를 재우기도 하고 잘못한 것을 혼내면서 바른 길로 가게 만들기도 하고, 어쨌든 그러면서 이 한 아이가 올바른 성인으로 잘 자랄 수 있게 만드는 게 부모의 역할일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아직도 어린, 아직도 매일 불평불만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매일매일 먹이시고 매일매일 잘 곳을 쉴 곳을 허락하시고 잘못한 것이 있다면 혼내서 고치시기도 하면서 이 백성들이 정말 성숙한 백성들로 클 수 있도록, 하나님을 잘 믿는 백성들로 클 수 있도록 이때 이제 가르치기 시작하시고 양육하기 시작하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이제 이 백성들은 이 음식을 먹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길을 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이 먹이시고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지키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었죠.
제가 이 시리즈 설교를 진행하면서 계속 참고하고 있는 책이 있는데요. 정서적으로 건강한 영성이라는 책입니다. 매번 보여드리고 있죠. 이 책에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런 사건을 사도 바울을 인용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막에도 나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우리가 새 아버지와 새롭고 영원한 관계 안에 있다고 강조한다. 우리의 빚은 죄악들은 청산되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새 이름과 자유, 희망, 영광이라는 새 유산, 그리고 새로운 형제 자매들을 얻었다. 이렇듯 제자의 길은 가족들로부터 내려오는 죄된 습관과 행동 양식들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의 가족 구성원으로서 변화된 삶을 사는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정체성의 변화입니다. 이집트의 노예였고 이집트 파라오의 어떤 지배를 받고 있던 이 사람들이 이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살핌 아래 살아가게 된다는 그 변화. 죄 아래 살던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된다는 그런 변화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전의 죄와 습관을 이제 다 벗어 던지고 끝없이 불평하던 그런 삶을 벗어 던지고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다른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전체가 그 모든 환경이 이제 안전함이 되고 생존, 두려움, 슬픔, 아픔 그런 것들이 이제는 홀로 감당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어렸을 때부터 커왔는데 그렇게 커오면서 우리가 부모님께 느꼈던 그 안정감, 우리 부모님이 나를 지켜주시겠지, 우리 부모님이 나를 먹이시겠지, 그렇게 우리가 믿어왔던 그 믿음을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먹을 걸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를 이끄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나가는 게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이죠. 그런데 문제는 계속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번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 있으면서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을 멈추지 않고 죄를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먹고 마시면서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금송아지를 만들고 제사를 지내고 계속 엇나가게 되죠. 그리고 오늘 이제 출애굽기 내용뿐만 아니라 구약 전체를 살펴봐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죄를 짓고 계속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우리가 요즘 그 생명의 삶 묵상하고 있는 열왕기하 말씀 보면 심판을 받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때까지도 지금 오늘 출애굽기에서부터 수많은 세월이 흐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그때까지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짓고 심판을 받고 다시 회복되고 이 반복을 계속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안전하게 살아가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는 계속 그것을 거부하죠. 마치 사춘기 자녀 같은 모습 같아요. 하나님의 도우심 저는 필요 없습니다. 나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살 겁니다. 그냥 내버려 두시다가 제가 필요할 때만 와서 그것만 딱 도와주시면 됩니다. 제가 떠나겠습니다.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나 스스로 우리가 알아서 고난과 고통 속으로 빠져가고 있는 거예요. 계속 죄로 한 걸음 한 걸음씩 걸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는 힘들어합니다. 그리고는 고통받고 그리고는 슬퍼합니다. 그렇게 계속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언젠가 제가 말씀을 나눴던 본문 중에 여러분도 잘 아실 탕자의 비유 이야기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한 아들이 아버지의 유산을 미리 받아가지고 다른 도시로 홀로 떠나버립니다. 이제 나는 아버지와 살지 않을 겁니다 라는 거죠. 홀로 떠나서 흥청망청 다 써버립니다. 분명히 이 아들은 유산을 갖고 혼자 떠나오면 정말 잘 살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나는 이제 다 컸으니까 아버지의 보살핌 받을 시기는 다 지났고 이제 알아서 나 혼자 이 돈을 가지고 아주 재밌게 아주 즐겁게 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겠죠. 몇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기독교 변증가인 C.S. 루이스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고통의 문제라는 책에 이렇게 쓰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향해 현재 우리 모습에 만족하라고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께 하나님이시기를 그만두라고 요구하는 것과 같다. 하나님에게 하나님 저 이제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 정도로 만족하세요. 이제 그만하세요. 이렇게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왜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길 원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이끄시길 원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완벽하게 또 안전하게 있기를 원하시는 분인데 우리가 그걸 거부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다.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내 삶에 쓸모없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다는 이야기죠.
이 아들이 처음 유산이 아직 넉넉하게 있을 때에는 어떻게 보면 그렇게 잘 사는 게 가능했을지도 모릅니다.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고 먹고 싶은 거 하면서 먹고 놀고 싶은 대로 놀다 보니 자기 생각이 맞았다고 여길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없어도 되네. 아주 재밌고 즐거운 생활을 충분히 할 수 있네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 알다시피 그 돈이 금방 바닥나 버립니다. 아들에게 남은 것이 하나도 없어졌어요. 당장 먹을 것도 없어지고 머물 곳도 없어지고 돼지가 먹는 그 쥐엄나무 열매를 내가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오게 된 거죠. 하나님을 떠나온 사람들이, 하나님의 보살핌을 거부한 사람들이 겪게 되는 상황입니다. 이 아들도 이제 깨닫습니다. 아버지께 돌아가야 되겠구나. 내가 너무 큰 죄를 지었다. 그리고 아버지께 돌아가죠. 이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그 어떤 책망의 말도 없이 어떠한 처벌도 없이 그 모든 아들의 권리들을 회복시켜 줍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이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힘들다고 느끼고 계십니까? 아프다고 여기고 계십니까? 슬픔에 빠져 계십니까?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께 얼마나 자녀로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은혜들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내가 얼마나 기도하고 있고, 내가 얼마나 예배하고 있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내가 힘들다고 느낄 때, 살아가기 벅차다고 느낄 때, 창세 전부터 이미 준비해 놓으신 나를 자녀 삼으시려고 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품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clears throat> 아까 읽었던 말씀 에베소서 1장 4절부터 5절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부터, 우리가 있기 전부터, 내가 나이기 전부터, 내가 이렇게 힘들기 전부터 모든 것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낼 준비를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그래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다시 말해서 죄가 없도록, 아픔이 없도록, 슬픔이 없도록, 무너짐이 없도록, 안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힘들 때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을, 그 안전하게 지키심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플 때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탕자의 비유 가운데에서 아들이 아버지께 돌아갔을 때 그대로 다시 아들의 권리를 회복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비유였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렇게 아프고 힘들고 죄 가운데 있다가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갈 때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왜 갔냐? 너 왜 그랬냐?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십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아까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로 돌아가면 그 광야 가운데서 그 힘들었던 그 나를 지킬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나를 지켜주신다는 거죠. 이집트 군대가 뒤에서, 세계 최강대국의 가장 강력한 군대가 뒤에서 우리를 쫓아와도 그 군대에서도 지켜주시고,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주셔서 아, 저기로 가야 되는구나, 저곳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저곳으로 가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구나 라는 그런 믿음을 갖게 하시고요. 먹을 것이 없고 마실 것이 없어서 굶어 죽어갈 그 상황 가운데 쓴 물이 있으면 물을 먹을 수 있는 물로 바꿔주시고요. 조금 더 가니 우물들이 있고 햇빛을 가려줄 나무들이 있는 곳으로 인도하시기도 하고요. 어쨌든 가야 하니 그 광야 중에 먹을 게 하나도 없어서 불만하고 있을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매일매일 끊이지 않도록, 부족하지 않도록 그렇게 보내주셔서 우리가 먹을 수 있도록, 마실 수 있도록 그렇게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것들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지키시는데 우리가 어떤 것이 힘들겠습니까? 하나님이 하나하나 다 챙겨서 주시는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예비해 놓으시고 우리에게 주시는데 우리가 어떤 것이 힘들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것이 아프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것 때문에 슬퍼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창세 전부터 계획하셔서 흠이 없게 만드시려는 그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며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아까 고백했던 찬양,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라는 찬양을 같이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까 고백해서 찬양하셨겠지만 찬양의 가사를 보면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때때로 나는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기도 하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창세 전부터 약속하셨던 그 약속 안에서 내 영혼이 평안합니다. 내 뜻보다 더 크신 주님의 계획을 내가 신뢰합니다. 그 두려움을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 안에서 내 영혼이 안전합니다. 그 고백을 우리 찬양의 가사에 담아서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